성크니?
성끈이 아까 그거 뚜원띠.
実験が始まりました。
짝!
リリー、気に入ってくれた？
빨리 오세요.
쌍안경 나중에 주부러 가고.
寒いわ。
어, 여기 주, 여기 있네. 어?
寒いったら。
맞아, 쌍이 거기 있었어.
どうしたの？あんたもすぐに 温めてあげるわ。
망치 하나면 풀템이다.
これ、燃えるものなの？
다 찾았어요?
燃えないもの？
아니, 나 철광석 못 찾았어.
些細なことでも目を背けてはダメよ。
라이터 있어야 된다고?
火 種のように。
라이트 있어요, 저 철광석.
ちょっと休 まない。
전 망치 하나면 돼요. 철판 하나.
使えそうなものあるかしら。
갑시다.
아, 나이스.
凍傷の治療 が どれほどの苦痛かし
고기 다 써도 되나요?
알았어, 필요 없어.
ら。
금석.
私は。
방금.
いっぷんご、航空補給物資が届きます。
야, 여기서 바늘이랑 타이즈랑 슬리퍼.
些細なことでも目を背けてはダ メ
오케이. 슬리퍼. 고철까지.
아, 근데 여기 김옥천 있지 않았나 아래?
よ。火 種のようにね。
김옥천 갖고 올걸.
못 봤어요.
오랜만에 더 깜빡했네.
바늘이랑 여기 슬리퍼.
もっと熱くなるわ。
오케이. 경량화가 더 좋은데.
温めて あげるわ。
저는 알코올 하나면, 아, 아니다. 백주인가 뭐 만들려 했는데. 이들 버리고.
些細なことでも目を背けてはダメよ。火種のようにね。凍傷の治療がどれほどの苦痛か知ってる？
빵 남나요? 안 남죠?
네, 없어요.
私はよく
다
버터 두 개
知ってい
집어먹어요.
만듦.
るわ。
슬리퍼 한 개 더 있으면 좋음.
오케이.
これ、燃えるものなの？燃えないもの？もう少ししたら
저기 있네. 여기 슬리퍼랑 있어요.
新しい禁止区域が指定されました。
火が強すぎたかしら。
미슬리다. 그럼 나 미방 쓸까 그냥? 이거, 아, 버리면 돼.
애들 왔어요.
どうしたの？
야, 근데 뭐냐?
맞아야 할 듯.
あんたもすぐに温めてあ
가봐놨냐?
하바나.
げるわ。
저 미방 쓸게요. 써도 돼요?
오케이. 안에 쓰세요.
これ、燃えるものなの？燃えないもの？
일단 버터 두 개 들고 있고.
水辺は嫌いなの。寒くて、ジメジメしてるから。
따라오나?
따로 안 온다.
쭉 뒤져보고 망치 있으면은 그거 만들고.
どこを燃やそうかしら。
어차피 우리 채색도 할 겸 이제 내려가죠.
오케이.
여기 모자.
오케이. 미슬 잠깐 버려놔 줄 수 있어요?
있어요. 나 저기 버리고 왔는데?
에?
핑 찍어놨잖아.
어?
些細 なこ とでも目を背けてはダメよ。
그대로 버려져 있긴 함. 아저씨 핑 안 봐?
응?
火種のよ うにね。
핑소리 못 들었긴 했는데.
아저씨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해명해.
잠깐만. 갔다 올게요. 아무도 없으니까.
오케이.
これ、燃 えるものな の？
유물들 버리고 가야겠다. 혹시 몰라.
燃えないもの？気分が悪いわ。
망치가 없네. 미움 만들어야겠다.
凍傷の治療がどれほどの苦痛か知ってる？
리본 하나만 찾아줄 수 있어요?
私はよく 知っているわ。
나 채작하고 시간 남으면 할게요.
오케이.
いっぷんご、航空補給物資が届きます。
これで思う存分燃やせるわ。
감자 두 개면 버터 허니 감자 머시기.
使えそうなものあるかしら。点火準備は完了よ。これ、燃えるものなの？燃えないもの？
나 먹을 거 짱 많아. 여기 라이트 왜 있냐?
제가 버려놓은 스타.
몇 갠데?
한 개짜리인데 혹시 다 주워줄 수 있어요? 저 감...
아니 저 칸이 없는데?
些細な ことでも目を背 けてはダメよ。
아, 망치 있네. 숙작해야겠다. 찾아 만들어서.
어...
火種のようにね。
박스.
라이터 그냥 버려. 그냥 많이 했어.
新しい禁止区域が指定されました。
박스 남나?
も う少 ししたら顔もつかめそうなんだ。
철판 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슬슬 저희 우리 숙작하러 움직여야 되는데 박스 여기까지 한번 찾아보죠.
水辺 は嫌いなの。
오케이.
寒くてジメジメしてるから。
이 박스.
그냥 철판 깰게요. 미방이라.
예.
使えそうなものあるかしら。少し回って み、
이러면은
학교 가서.
炎が メラ メラと燃え上がりそう。
아 여기 지금, 지금 뜨는구나.
음.
오케이. 먹자 그냥. 먹을 수 있을 듯.
ちょっと待ってて。
아, 근데 멧돼지 너무 세졌다.
切れるでしょ。ちょっと待ってて。
에바다.
火事です。美しい火事です。
갑시다. 이거 칸 많아?
少し回 ってみる？
네, 많이 남음.
いっぷんご、航空補給物資が
고철 필요해요?
あるか
아니 나
届きます。
そうじゃない。
만들어놨어. 먹고 뒤에서 오면 묘지 쪽으로.
오케이. 차,
아니면 텔, 텔 타고 그때 상황 보고 갈게요.
오케이. 에리니 음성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아 루크 숙작 쩌네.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어디 있었어요?
몰라. 시, 여기 이 근처에 있었어.
燃やし尽くすわ。
양궁장 가도 되나? 아, 이거 보고 양궁장 될까 가볼까요?
오케이.
혹시 아까 붕대 먹었나요?
아?
少 し回ってみ る？
아까 혹시 붕대?
나 붕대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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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궈줬잖아.
必要なものがある かもしれないじゃない。
어, 어디?
아니 다, 다 떨구고 왔잖아 아까.
新しい禁止区域が指定されました。
양궁장 가 있을게. 사람 없다.
아, 가죠?
燃やすものはないわ。あの時にも、こんなのがあれば。
승복.
꽃 하나면 된다 이러면 이제.
矢は、過ぎ去ったところ に何
근데 나 분홍신인데요?
아, 맞네.
も残さない。
그럼 저 키노아.
火のようにね。
어?
아니, 아니, 키노아래. 헤르메스, 헤르메스. 줄 수 있어요, 그거?
코코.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ああ。
生 存者が死亡しました。
아니 키노아 쓰실?
꽃이 없는데?
まるで燃え盛 る炎のよ
나 그냥 만들게.
예.
うね。これ、熱くなるわ。
근데 그 자유가 죽어있네. 어라.
そして、ライト。
어, 저, 저 봤죠?
いっぷんご、 航空補給物資が届きます。
아 봤어. 운석 망카. 자 먹읍시다.
心配しないで。
잠깐만요.
これで世界を燃やしてあげる。寒いのより暖かい方がいいでしょ。
키아라 진짜 못 봤는데.
心配しないで。
혐러구이.
잡을까요?
こ れで世界を燃やしてあげる。
저거 혼자인가 보네.
혼자 할 리가 없는데. 어? 나 요명을 가능하다. 요명이를 까볼까?
もっと熱くなるわ。
보였었는데.
어 내려간 듯.
これ、 燃えるもの な の？
아, 근데 쇠사슬 어, 먹으러 갈까요? 미, 미술 하나 더 있던데.
燃えないもの？
가자. 나 근데 왜 운석, 운석이 두 개냐?
どうしたの？
복사됐네.
あんたもす ぐに温めてあげるわ。
아까 그 친구가 두 개 했나 보네.
眠ってしまったの？寒そう ね。
미쓰리. 아 미쓰리 쇠사슬.
쌍, 네, 쌍안경 세 개면 좋아요. 저 찾았어요?
아 쌍안경 뭐?
リリー、気に入 ってくれた？
쌍안경 두 개 더 있으면 좋아요. 저, 저, 어, 쇠사슬 찾아가지고.
心配しないで。
저도 강카 네 개 있어요.
新しい禁止区域が指定されました。
世界を燃やしてあげる。
여기 크리스 동안 싸우긴 해야 되는데.
어, 겁나 왔다.
些細なことでも目を背けてはダメよ。
아 여명을 쓸까?
火種 の ようにね。
어, 저기 있다. 잡을까요?
잡자.
この島を暖かくする準備はできてる。
아, 안되지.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헤르메스다.
와, 헤르메스. 아, 너무 아쉽다, 이거.
ごに ん残りました。
ちょっと休まないと。
채템 이거 뭐 어떻게 나눠요? 나 너무 그건데?
나 채템 많아. 써.
오버밸런스인데, 이거. 어...
아니면 이거 구운붕어 가져가고 그거 주던지.
砂 も焼き尽くすような強い火はないかしら。
디엔칩?
逃げたところで火を消すことはできない の。
뭐야? 아, 자이르가 죽은 거였어요?
消えてちょっと待ってて。
자이르가 다 죽이고 다닌 줄 알았는데. 자이르가 죽었구나.
원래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아, 요병열을 낄까 말까. 음.
点火準備は
아, 별.
근데 스킬, 스킬 피해는 지금 필요 없네. 감소.
지금은 이거 있는 게
스킬 피감 필요 없음. 감소 더 필요 없음. 여기, 여기 아이솔.
그 오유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高級補給物資が
묘지 갈까요? 텔 타고 그냥 금상조인데.
아니 잡자. 왜?
아, 맞네. 아이솔이 두 명인 것 같기도 하고. 오유 어제 렌,
어.
信じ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
렌지오거든요.
어, 일단 뭐, 뭐든 잡읍시다.
私たちはこういう場所には慣れてるの。
어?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リリーが遊び足りないじゃない。もっと熱くなるわ。
싸울 생각이 없네.
この島を暖かくする準備はできてるわ。
공 몇 개?
끝까지 가자 그냥. 공 한 개.
오케이, 가볼게.
もっと熱くなるはずよ。
링크
リリーが遊び足りないじゃない。
천천히, 천천히.
熱くなるわ。熱くなるわ。
빼자 이거.
천천히, 천천히.
이제 가도 되겠다.
もっと
新しい禁止区域が指定されました。
살긴 살겠네 저거.
음.
もっと熱くなるわ。
어차피 이거 못 살리고 이제.
맞지.
일 등 각 떴다. 이번에 다른 애다 잡자.
아, 쟤를 잡을까요?
燃えそうなも の。
얘를 잡자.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오케이.
燃やせるものはすべて燃やし尽くすわ。点火準備は
뒤에 옵니다.
誰かが連続キルを達成しています。
나이스. 호스코.
最終生存者。
와, 이오, 이오디다.
뭐, 뭐냐 얘? 뭐, 뭐냐? 사기치고 다녔네.
燃やせるものはすべて燃やし尽くすわ。
誰かが連続キルを達成 していま
나이스.
스쿠바위의 일 등 지지.
す。最終生存者ふたりです。
무난무난하다. 좋다. 아, 진짜 추진력 하나는 아드가 최고다. 그냥 몰고 다니기. 아, 캐릭터 너무 사랑스러워.